어머니, 환갑잔치에서 뭐 하는 거예요? 이 촌스러운 옷 좀 보세요. 우리 회사 임원들이 다 보잖아요. 반짝이는 크리스탈 샹들리에 아래 명품 드레스를 입은 딸이 날카로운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그 순간 딸의 손이 제 뺨을 향해 날아왔습니다. 짝, 특급 호텔 연회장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삼백 명의 하객들이 일제히 저를 바라봤죠. 제 딸 서연이는 저를 밀쳐내며 다시 소리쳤습니다. 창피해 죽겠어요. 왜 오신 거예요? 저기 가서 조용히 계세요. 저는 뺨을 감싸 쥐었습니다. 따끔했지만 더 아픈 건 마음이었습니다. 오늘은 제 환갑잔치였거든요. 아니, 원래는 그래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잔치는 제가 준비한 게 아니었습니다. 제 딸과 사위가 준비했다고 했죠. 그런데 왜 초대장에는 서연 이사 취임식 겸 환갑잔치라고 적혀 있었을까요? 대체 이 노인은 누구이길래 왜 자신의 환갑잔치에서 쫓겨나는 걸까요? 그리고 이 노인이 핸드폰을 꺼내 전화를 걸자 왜 호텔 지배인이 달려왔을까요? 이 이야기는 삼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박순자, 예순 살입니다. 평생 시장에서 떡집을 운영하며 살았죠. 남편은 딸이 다섯 살 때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혼자였습니다. 새벽 사 시에 일어나 떡을 찌고 시장 좌판에 앉아 손님을 받았죠. 손이 트고 허리가 휘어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딸 서연이를 키워야 했으니까요. 서연이는 착한 아이였습니다. 공부도 잘했죠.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에 수석으로 입학했을 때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떡을 팔며 모은 돈으로 등록금을 냈고 서연이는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어머니, 나 꼭 크게 성공해서 어머니 편하게 모실게요. 대학 졸업 후 서연이는 대기업에 입사했습니다. 오 년 만에 과장이 되었고 곧 차장 승진을 앞두고 있다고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서연이가 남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어머니, 이 사람이 제 남자친구 강민호예요. 민호 오빠 아버지가 건설회사 사장님이세요. 키가 크고 잘생긴 청년이었습니다. 민호는 공손하게 인사했죠. 어머니, 안녕하세요. 서연이를 정말 사랑합니다. 결혼하고 싶습니다. 저는 기뻤습니다. 딸이 좋은 사람을 만났다니 이제 제 걱정을 덜었다고 생각했죠. 결혼식은 서울 시내 유명한 예식장에서 열렸습니다. 하객이 오백 명이나 왔습니다. 저는 시장에서 입던 옷이 아니라 딸이 사준 한복을 입었죠. 어머니, 이거 입으세요. 오늘만큼은 예쁘게 입으셔야죠. 결혼식은 화려했습니다. 민호 집안 친척들은 모두 명품을 입고 왔고 고급 차를 몰고 왔죠.
저는 조금 움츠러들었지만 딸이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결혼 후 서연이는 회사에서 승승장구했습니다. 차장이 되고 곧 부장이 되었죠. 민호도 아버지 회사에서 이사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시장 떡집에서 일했습니다. 서연이가 말했죠. 어머니, 이제 그만 일하시고 쉬세요. 제가 용돈 드릴게요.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무료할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서연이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일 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서연이가 전화를 자주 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전화할까 말까 했죠. 제가 먼저 전화하면 짧게 대화하고 끊었습니다. 어머니, 저 바빠요. 나중에 전화할게요. 어느 날 서연이가 집에 초대했습니다. 서연이는 강남에 있는 아파트에 살았습니다. 삼십 평이 넘는 큰 집이었죠. 어머니 오셨어요? 서연이가 문을 열었지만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장에서 산 떡을 내밀었죠. 서연아, 이거 네가 좋아하는 인절미야. 서연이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어머니, 왜 또 이런 거 사오세요? 저희는 안 먹어요. 그리고 어머니, 옷 좀 갈아입고 오시지 그러셨어요? 저는 제 옷을 내려다봤습니다. 시장에서 입던 평상복이었습니다. 깨끗하게 빨았지만 오래 입어서 색이 바랬죠. 미안해. 다음엔 더 신경 쓸게. 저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에는 민호가 앉아 있었습니다. 민호는 저를 보더니 고개만 까닥했습니다. 어머니 왔어요? 예의 없이 느껴졌지만 제가 예민한 건가 싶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식탁에는 고급 음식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연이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는 먼저 먹을게요. 어머니는 나중에 드세요. 음식 냄새가 옷에 배면 안 되거든요. 저희 저녁에 모임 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함께 먹자고 해서 온 건데 따로 먹으라니요. 괜찮아. 나는 나중에 먹을게. 저는 거실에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서연이와 민호는 식사를 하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저와는 대화하지 않았죠. 식사를 마친 서연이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나가야 해요. 문 잠그고 나가세요. 저는 혼자 남겨진 식탁에 앉았습니다. 남은 음식을 먹으며 생각했죠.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 후로 서연이는 저를 점점 피했습니다. 명절에도 바쁘다며 오지 않았죠. 제가 연락하면 짧게 대답하고 끊었습니다. 어느 날 서연이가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다음 주에 시간 있으세요? 제 회사에서 행사가 있는데 어머니도 오세요. 저는 기뻤습니다.
드디어 딸이 저를 초대했다고 생각했죠. 그래, 갈게. 몇 시에 가면 돼? 오후 육 시요. 그리고 어머니, 그날은 좀 깔끔하게 입고 오세요. 알았어. 저는 시장에서 새 옷을 샀습니다. 비싸진 않지만 깨끗하고 단정한 옷이었습니다. 머리도 미용실에서 손질했죠. 행사 당일 저는 서연이 회사로 갔습니다. 강남에 있는 고층 빌딩이었죠. 일 층 로비부터 화려했습니다. 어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서연이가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반갑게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황한 표정이었죠. 서연아, 행사 온다고 했잖아. 아, 맞다. 어머니, 저기 구석에 앉아 계세요. 행사 시작하면 부를게요. 저는 구석 자리에 앉았습니다. 행사장에는 사람들이 속속 들어왔습니다. 모두 정장을 입고 명함을 주고받았죠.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연이가 무대에 올라가 발표했습니다. 저는 자랑스러웠습니다. 제 딸이 저렇게 당당하게 서 있다니. 하지만 행사가 끝난 후 서연이는 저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웃었죠. 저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딸이 날 부끄러워하는구나. 그로부터 이 개월 후 서연이가 다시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이번에 이사로 승진했어요. 그래서 환갑잔치랑 같이 축하 행사를 하려고요. 저는 놀랐습니다. 제 환갑이 다음 달이었거든요. 그래, 고마워. 그런데 잔치는 누가 준비해? 저희가 다 준비할게요. 어머니는 그냥 오시기만 하면 돼요. 저는 기뻤습니다. 딸이 제 환갑을 챙겨준다니 감동이었죠. 하지만 며칠 후 초대장을 받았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서연 이사 취임식 겸 박순자 환갑잔치. 제 이름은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고 서연이 이름은 크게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서연이에게 전화했습니다. 서연아, 초대장 받는데 이게 뭐니? 어머니, 제 회사 사람들도 올 거라서 그렇게 했어요. 이해해 주세요. 하지만 난 내 환갑잔치를 해주려는 줄 알았는데. 어머니, 환갑잔치도 하잖아요. 일석이조예요. 저도 바쁘니까 이해해 주세요. 저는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딸이 준비해 준다는데 뭐라 할 수 없었죠. 환갑잔치 당일이었습니다. 저는 새로 산 한복을 입었습니다. 시장에서 산 거라 비싸진 않았지만 제 마음을 담아 골랐죠. 호텔에 도착했을 때 입구부터 화려했습니다.
레드카펫이 깔려 있었고 사진 찍는 포토존도 있었습니다. 저는 들어가려고 했는데 직원이 막았습니다. 죄송하지만 초대장 있으세요? 저는 초대장을 꺼냈습니다. 직원이 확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죠. 안으로 들어가니 연회장은 더 화려했습니다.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빛나고 테이블마다 꽃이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이름이 적힌 현수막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연 이사 취임 축하라는 현수막만 크게 걸려 있었죠. 저는 서연이를 찾았습니다. 서연이는 무대 앞에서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명품 드레스를 입고 머리를 화려하게 꾸몄죠. 서연아, 제가 다가가자 서연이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어머니, 왜 그렇게 입고 오셨어요? 저는 제 옷을 내려다봤습니다. 새로 산 한복이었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이게 새로 산 건데. 서연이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머니, 여기 우리 회사 임원들 다 왔어요. 좀 더 고급스럽게 입으셨어야죠. 저는 당황했습니다. 고급스럽게. 저는 이게 최선이었는데 미안해. 다음엔 더 신경 쓸게. 서연이가 저를 구석 자리로 데려갔습니다. 여기 앉아 계세요. 행사 끝나면 부를게요. 저는 구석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람들이 속속 들어왔습니다. 모두 화려한 옷을 입고 비싼 향수 냄새를 풍겼죠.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사회자가 무대에 올라와 말했습니다. 오늘은 서연 이사님의 취임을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박수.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하지만 제 환갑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서연이가 무대에 올라가 연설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환호했습니다. 저는 박수를 쳤지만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테이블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 테이블에는 음식이 늦게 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죠. 저는 투명 인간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민호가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저는 놀랐습니다. 여기서 뭐 하냐니. 제 환갑잔치인데요. 나, 여기 내 환갑잔치라며 민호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말하면 이거 서연이 취임식이에요.
환갑잔치는 그냥 명목이고요. 어머니는 조용히 구경만 하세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명목, 제 환갑이 명목이라고. 그때 서연이가 다가왔습니다. 손에는 와인 잔을 들고 있었죠. 어머니, 왜 여기서 계세요? 저기 가서 앉아 계시라니까요. 서연아, 이게 무슨... 그 순간 서연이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몸에서 냄새 나요. 시장 냄새. 여기 우리 회사 임원들이 다 있는데 창피하게 왜 이러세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냄새, 저는 씻고 왔는데. 서연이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머니, 이 자리가 어딘지 아세요? 특급 호텔이에요. 어머니는 여기 어울리지 않아요. 주변 사람들이 저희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얼굴이 뜨거워졌죠. 서연아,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서연이가 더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말할게요. 어머니가 여기 오는 게 부끄러워요. 이 촌스러운 옷, 이 시장 냄새, 제발 좀 자리를 알아주세요. 그 순간 제 뺨에 뭔가 날아왔습니다. 짝! 서연이가 저를 때렸습니다. 제 친딸이 저를 때렸습니다. 연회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삼백 명의 하객들이 저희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뺨을 감싸 쥐고 서연이를 바라봤습니다. 서연이는 눈물 하나 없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나가주세요. 제발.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모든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떡을 찌던 날들, 손이 트도록 일하던 날들, 서연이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려고 밤새 일하던 날들, 그 모든 게 이 순간을 위한 거였나요? 저는 천천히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김비서. 나야. 김비서는 저를 삼십 년간 보좌해온 사람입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와. 그랜드 호텔 연회장. 그리고 준비한 서류 들고 와. 네, 회장님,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서연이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어머니, 누구한테 전화한 거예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서 있었죠. 오 분 후 연회장 문이 열렸습니다. 정장을 입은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김비서였습니다. 회장님. 김비서가 저에게 달려와 구십 도로 인사했습니다. 연회장이 술렁였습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렸죠. 회장님, 저 노인이 회장님. 김비서가 서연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분은 대한식품 박순자 회장님이십니다. 서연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 뭐라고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서연아, 놀랐니?
내 엄마가 시장 떡집 주인인 줄 알았지? 아니야, 난 대한식품 회장이야. 자산 오천억. 서연이가 비틀거렸습니다. 민호도 얼굴이 창백해졌죠. 어, 어머니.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삼십 년 전 남편이 죽고 난 혼자가 됐어. 그때 시작한 게 작은 떡집이었지. 하지만 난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 떡을 팔아서 번 돈으로 식품 사업을 시작했고 지금은 대한식품이 식품업계 삼 위야. 저는 서연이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난 일부러 가난한 척했어. 왜? 네가 돈 때문에 나를 대하는 게 아니라 진짜 엄마로서 나를 대하는지 보고 싶었거든. 서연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 어머니, 그게 아니라. 저는 손을 들어 말을 막았습니다. 서연아, 너는 시험에서 떨어졌어. 난 너에게 모든 걸 줬어. 하지만 너는 나를 시장 냄새나는 노인으로 취급했지. 저는 김 비서를 보며 말했습니다. 김비서, 서류 줘. 김 비서가 서류를 건넸습니다. 저는 서연이에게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뭔지 아니? 이건 내 회사 대주주 명단이야. 보니 일 위가 누구지? 서연이가 서류를 보더니 비명을 질렀습니다. 대한식품? 그래. 내가 너희 회사 최대 주주야. 지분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부터 그 지분을 전부 팔 거야. 저는 민호를 보며 말했습니다. 민호 씨 아버지 회사도 마찬가지야. 내가 채권자야. 백억 빌려줬지. 이제 회수할 거야. 민호가 비틀거리며 말했습니다. 어, 어머님 그건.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난 이제 어머님이 아니야. 박순자 회장이야. 저는 사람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제 딸 서연이가 저를 때렸습니다. 이유는 제가 시장 냄새가 난다고요. 하지만 그 시장 냄새가 너희를 여기까지 오게 한 거야. 연회장이 조용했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죠. 저는 서연이를 마지막으로 보며 말했습니다. 서연아, 이제부터 넌 혼자야. 내 지원은 끝이야. 내 실력으로 살아봐. 저는 연회장을 나왔습니다. 뒤에서 서연이가 울며 소리쳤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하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일 개월이 지났습니다. 서연이 회사는 대한식품이 지분을 팔면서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서연이는 이사직에서 해임되었죠. 민호 아버지 회사는 제가 채권을 회수하면서 부도가 났습니다. 민호는 회사를 떠났고 서연이와 이혼 소송 중입니다. 서연이는 지금 작은 회사에서 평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월급 삼백만 원, 원룸에서 혼자 살죠. 어느 날 서연이가 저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어머니 미안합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저는 편지를 읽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르쳐야 할 건 용서가 아니라 깨달음이었으니까요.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회사 앞에서 서연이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서연이는 많이 야위어 있었습니다. 어머니, 서연이가 저를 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잘 지내니? 네. 힘들지만 살고 있어요. 저는 서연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서연아, 한 가지 물어볼게. 지금 후회하니? 서연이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네, 정말 후회해요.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걸 깨달았으면 됐어. 저는 서연이에게 명함을 건넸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우리 회사로 와. 인사팀에 내 이름 말해. 면접 볼 수 있어. 서연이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정말요? 대신 조건이 있어. 맨 밑바닥부터 시작해. 특혜는 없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서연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서연아, 난 네가 성공하는 걸 원해. 하지만 진짜 성공은 돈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야. 그걸 잊지 마. 네, 어머니. 저는 서연이를 안아줬습니다. 오랜만에 느껴지는 딸의 온기였습니다. 지금 저는 회사를 은퇴하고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서연이는 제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죠. 맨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이제 대리가 되었습니다. 가끔 서연이가 집에 옵니다. 그리고 말하죠. 어머니 사랑해요. 저는 그 말이 진심이라는 걸 압니다. 왜냐하면 서연이가 이제는 제가 시장 떡을 사와도 웃으며 받거든요. 어머니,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절미잖아요. 네가 어렸을 때 좋아하던 거야. 우리는 함께 떡을 먹으며 이야기합니다. 옛날처럼 돈이 없던 그때처럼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부는 돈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진짜 성공은 다른 사람을 짓밟는 게 아니라 함께 일어서는 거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람을 외모나 돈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당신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부모님을 소중히 여기세요. 부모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걸 희생했을 겁니다. 저는 이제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제 딸이 진짜 사람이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그게 제가 원하던 전부였으니까요.